후반전 아닌 전반전 아까 연습 게임. 아빠가 중계해주세요.
오케이. 오, 이래 선수. 오, 와, 카바니의, 와, 카바니 득점. 아니에요? 막았습니까? 네.
시작!
시작.
음바페입니다.
네, 음바페 갑니다. 슛! 오, 카바니 선수. 오, 괜찮습니까? 오, 오, 막상막하의 대결, 골이! 음바페, 호날두. 네, 카바니 선수, 이제, 손흥민 선수, 만회할 수 있을까요? 지켜봅시다. 오, 주춤주춤, 엎치락뒤치락, 네. 손흥민 선수 왼발로 슈팅. 음바페 슛! 오른발 슛! 오, 손흥민 갑니다! 오, 음바페 대 손흥민. 와, 음바페 두 골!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손흥민 선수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아주 기다려지는 상황. 오, 손흥민! 손흥민, 음바페 슛! 오, 음바페 해트트릭! 오. <laughs> 네.
해주세요.
오, 손흥민 갑니다. 골! 오, 손흥민. 오, 손흥민 선수 날쌘데요. 오. 주춤주춤. 오, 음바페 선수의 강력한 슈팅. 오, 골인 4대1이 벌어졌습니다. 음바페. 오, 세레머니까지 멋진데요. 오, 손흥민 선수 기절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laughs> 벌써 체력이 고갈되나요? 오, 음바페 선수
나를 발목 때렸어.
때렸어요. 빅 페널티킥.
아?
페널티킥.
페널티킥. 줘.
줘봐. 아니, 페널티킥. 아니, 여기에서 차 키스를 돌리면
손흥민 선수의 페널티킥 과연
페널티킥이 뭐예요?
수비에 방해받지 않고 슛 넣을 수 있는 찬스야. 아, 골포스트 맞았습니다. 오, 손흥민 선수 다시 기회 잡았죠? 네. 오, 음바페 선수. <laughs> 헤딩으로 넣으면 두 골인가요? 오. <laughs>
아빠 2대2 하면 안 돼?
그럴까요?